무량수경 제14편 극락의 환경과 아름다운 세계. 극락정토는 장엄하고 아름다운 세계입니다. 그곳에는 칠보로 장식된 궁전과 누각이 있고 황금빛 연못에는 맑은 물이 가득하며 연꽃은 빛을 내며 피어납니다. 하늘에서는 꽃비가 끊임없이 내리고 그 향기는 중생의 마음을 맑히며 자연스럽게 법문을 듣는 듯한 기쁨을 줍니다. 극락의 땅은 부드럽고 평평하며 걸음을 옮길 때마다 음악이 울려 퍼지고 그 소리는 중생의 번뇌를 잊게 합니다. 무량수경은 말합니다. 극락은 고통이 없는 세계이며 모든 것이 법을 설하고 모든 것이 중생을 깨달음으로 이끈다. 이 세계는 단지 장식이 아니라 중생의 수행을 돕는 환경이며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는 길을 열어줍니다. 이것이 바로 극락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